사랑하는 아들 경훈아, 하고 싶은 것도 꿈도 많은 따뜻하고 한없이 다정했던 내 아들. 28의 짧은 삶이라 그렇게 열심히 살았었나 싶구나. 엄마의 아들로 와서 함께했던 소중한 시간들은 내가 받은 최고의 선물이었다. 엄마는 너가 있어 행복했고 어려운 시간들도 이겨낼 수 있었다. 넌 살아서도 죽어서도 자랑스러운 나의 아들이다. 그런 날 엄마는 널 지키지 못해 너무너무 미안하구나. 이제 아무리 불러도 불러도 대답 없는 널 내 가슴에 묻는다. 넌 이곳에서 못다한 꿈 그곳에서 마음껏 펼치렴. 그리고 늘 그랬듯이 가끔은 너의 소식 꿈에서라도 엄마에게 전해줄래? 사랑한다, 내 아들아.
엄마 아빠의 자랑스러운 딸 상은아, 너를 보낸 지 49일이 되었구나. 그곳은 춥지도 무섭지도 아프지도 않은 곳이었으면 좋겠어. 사무치게 보고 싶은 마음에 하루에도 몇 번씩 가슴이 무너지지만 이 아린 마음은 어쩔 수가 없구나. 우리 딸 취업하면 퇴근길에 서로 만나 맥주 한잔 하고 싶어 하던 엄마의 소망은 이제 이룰 수가 없겠구나. 사진 속에 우리 딸 저렇게 환하게 웃고 있는데 이루고 싶은 인생 계획은 철이 많은데 작별 인사도 못하고 가는 길 원통해서 어찌하나.
별이 된 우리 딸 사진을 보며 아침엔 힘내서 잘 가라 울면서 기도하고 밤에는 보고 싶은데 왜 없냐고 울면서 찾고 있구나. 우리 딸 결혼하면 축가 불러주었을 친구들이 너희 49재에 진혼곡을 불러주었구나.
벌써 한 달이 지나고 우리 딸이 잊혀질까 봐 엄마가 용기를 냈어. 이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편지를 읽고 있단다. 어제는 하얀 눈이 많이 왔어. 세상이 하얗고 예쁜데 예쁜 세상을 한나랑 같이 볼 수가 없는 게 너무 쓸쓸하고 너무 외롭고 너무 힘들다. 엄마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제일 잘한 일은 우리 아들, 딸을 낳았을 때란다. 내가 가진 재산은 자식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살면서 오로지 자식들 잘 되기만 바라고 기도하면서 일도 하고 세상 풍파를 견디면서 살았지. 그런데 내 곁에 자식이 없는 세상은 단 한 번도 생각을 해보지 않았단다.
사랑하는 내 동생 연주야. 그동안 낯간지러워서 한 번도 말하지 못했어. 잘하고 있다고, 내 동생이 최고라고, 언니는 언제나 네 편이라고. 네가 이렇게 떠날 줄 알았더라면 용돈이라도 많이 줄걸. 과외비 내준다고 생색내지 말걸. 싸울 시간에 한 번 더 안아줄걸. 쪼꼬 데리고 가족사진 빨리 찍을 걸 그랬다. 너 취업하기 전에 우리 사남매끼리 여행 가려고 했는데 그 여행은 나중에 천국에서 꼭 가기로 약속하자. 하늘에서도 언니 동생 해줄 거지? 거기서는 이 세상에서 꺾여버린 경찰관이라는 꿈 꼭 이루길 바랄게.